형부 떡볶이 먹어봐야지. 후기가 증명하는 형부 떡볶이. 정통 떡볶이의 맛을 집에서 쉽고 빠르게 즐기고 싶으신가요? 이제 요리 초보자도 손쉽게 전문가 수준의 떡볶이를 만들 수 있는 시간입니다. 형부 떡볶이 기본맛 밀키트 사백사십이 그램을 소개합니다. 간단한 조리 과정만으로도 매콤달콤한 정통 떡볶이의 진수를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넉넉한 양 덕분에 가족 모두가 함께 나눠 먹을 수 있고 바쁜 날에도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여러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기대를 뛰어넘는 깊은 맛과 매력을 선사한다고 하는데요. 집에서도 쉽게 맛볼 수 있는 프리미엄 떡볶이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불꽃처럼 강렬한 매운맛의 향연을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형부 떡볶이 매운맛 밀키트 사백사십이 그램입니다. 매운 떡볶이를 집에서 만들기 힘들다고요? 이제 이 밀키트 하나로 끝낼 수 있습니다. 전문점의 맛을 그대로 쉽고 빠르게 재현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매콤한 소스와 쫄깃한 떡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입안을 사로잡습니다. 고객들은 이미 집에서도 전문점 수준의 매운 떡볶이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특히 매운맛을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합니다. 형부 떡볶이와 함께 집에서도 트렌디한 매운맛 열풍을 경험해보세요.